오늘의 생존일기를 쓰겠습니다. 어제 운동하고 와가지고 운동하고 앉으면 안 돼. 바로 욕실 가야 되는데 엄청 뭐랄까 간만에 운동했더니 엄청 피곤한 거예요. 피곤해가지고 샐러드부터 해 먹었어요. 샐러드부터. 그 사과 내가 어저껜가 그저께 먹다 남은 3분의 한 2 정도 되는 남은, 3분의 1 남았나? 그거랑 그 머스켓이랑 샤인도 아닌 머스켓이랑 근데 아몬드레크랑 옥수수 콘이 좀 남아있는 게 있어서 그거랑 같이 해갖고 빵가루도 넣어서 물 생기지 말라고 그리고 어제 먹었어요. 먹고 그때 먹은 운동을 끝나고 오니까 아마 9시가 좀 넘었는데 9시 넘으면서 뭐 좀 하다 보니까 거의 그렇게 먹고 나니까 10시가 좀 넘었던 것 같아요. 그 먹고 또 앉아서 뭘 봤는지 잘 모르지만 그냥 아이고 커피만 다 끓였다. 잠깐만요. 이제 아니 그래가지고 원래 어제 내가 와가지고 바로 샤워를 했었어야 되는데 어제 낮에 한 12시 반인가 1시쯤 돼서 밥을 먹고 내가 기력이 없을까봐 왜 이렇게 물을 많이 받지? 물 끓일 것도 아닌데 기력이 없을까봐 메코를 먼저 하나 먹었어요. 메코를 먹고 운동을 했어요. 왜냐면 하다가 이제 저혈당이 오면 안 되니까. 그게 좀 힘드니까. 그 운동하고 나면은 다리가 약간 후들후들 거리거든요. 그래서 가만있어. 뭐랬지? 그래가지고 약간 힘들고 약간 배도 고프고 하니까 샤워를 안 했어요. 샤워를 안 하고 그냥 먹고서는 앉아있다가 이빨만 닦고 잤어요. 물티슈로 얼굴 지우고. 그리고 그냥 이빨만 닦고 자갖고 오늘 지금 샤워를 했어요. 아 진짜. 아, 운동도 개수를 줄여야 되나? 그래갖고 지금 커피, 지금 몇 시야? 또? 그래갖고 지금 커피를 먹으려고 그래요. 숟가락이 좀 숟가락이.
좀 샤워해가지고. 오! 9시가 다 됐는데? 커피 마실 수 있으려나? 9시가 다 됐네요. 이게 그때 내가 뭐라고 썼더라? 8월 3일이라고 썼나? 아, 내가 쓰고도 뭐. 이게 볼펜으로 써야 되는데 이렇게 빨간 글씨로 쓰니까 내가 써놓고도 잊어버렸어. 8월 3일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이 아니 9월 3일. 아, 9월 3일은 맞는 것 같더라. 9월 3일. 아니 나는 아니 우리 그 옆에 그 마카롱 사장이 자기가 땅콩 버터 이거 쓸 일이 있을 줄 알고 샀는데 쓸 일이 없다고 내가 이 땅콩 버터 땅콩잼에다가 내가 먹는 걸 아니까 이걸 절 줬어요. 근데 이렇게 이 스키피 땅콩잼이 이렇게 조그만 것도 있는지 난 처음 알았네. 아주 아주 귀여운데? 뭐 아들이야 딸이야? 뭐 그거 하나 줬어요. 그래서 아주 고맙죠. 저야 뭐 맨날 그거 먹는 거니까. 근데 이거 뭐야? 아, 이거 숟가락이 어디 갔어? 일단 급해가지고 어제 했었어야 되는데 뭐 일을 하면 그래서 일단 이것만 퍼. 시간이 있을 때 와서 좀 하고. 그거 어제 먹고서 그냥 이빨만 닦고 티슈로 얼굴 닦고 <laughs> 그리고 잠자고 아침에 일어났어요. 아침에 일어나 눈 뜨는 건 또 피곤해도 눈 뜨는 건 또 일찍 떠요. 아니 미쳤나봐. 아니 자기도 한 12시 조금 안 돼서 자긴 잤지만 들어왔고 침대에 눕자마자 그냥 기절했어요. 침대에 눕자마자. 아, 기절했어. 침대 기절해갖고 일어나 보니까 뭐 한 6시 몇 분쯤에 눈을 뜬 거예요. 그래서 뭐 동영상 뒤적거다가 다시 좀 잤어. 자도 한 7시 한 10분쯤 일어난 것 같아요. 아 진짜. 아유 꼬마 스키피도 집어넣어. 아까부터 저거 뭐야? 포도구나. 하고 이제 샤이버시켓이 그때 워낙 이게 덜 말라서 드라이 했는데도 덜 말랐네. 덜 말랐어요. 아, 이 목에다가 머리카락이 내려오면 이거 꼭 모피 같아. 그래서 엄청 더워. 가있어. 이게 먼저 이걸 갖다 놔야지. 아, 갖다 놓고.
갖다 놓고. 아이고, 아이고, 뭐를 하냐. 네, 할게요. 아유, 이렇게 할 일이 많어. 아, 오늘 또, 아차! 그 생각을 안 했네. 다 끓었나? 아, 끓었네. 아, 어쨌든 뭐, 매일매일 살아있으려고 아주 애쓰고 살고 있습니다. 뭐, 아니, 어제 노영국이라는 사람도 뭐 75세라는데, 아니, 엄청 건강해 보이는 사람도 심장마비로 죽었다. 그러니까 사람이, 그냥 느닷없이 죽는다니까요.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야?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뭐 살아있었습니다, 오늘. 아.